일어났냐?
아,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너 어제 기억 안 나?
아, 진짜 뒤질 것 같아.
야, 이번엔 토하지 마라.
나 어제 토했어?
야, 너 어제 우리 집 화장실에 피자 가게 차렸어.
아, 진짜 미안해. 내가 진짜 화장실 청소하고 갈게.
아, 됐어. 내가 다 치웠어. 빨리 해장이나 해.
야, 너 진짜 감동이다. 야, 진짜
아이씨!
아, 내가 진짜 다시는 술 먹나 봐라.
아이고, 너 어제 왜 그렇게 달렸냐?
아, 그니까 좀 말려주지 그랬어.
아니, 나 잠깐 어디 갔다 온 사이에 그런 거야, 너.
아, 진짜 죽겠다.
라면 못 먹겠어?
국물만 조금 먹을래.
아니, 그럼 너 어제 하나도 기억 안 나?
초반까진 기억나는데. 아, 이거 언제부터였더라? 왜? 나 어제 뭐 실수한 거 있어?
나도 나갔다 와서 잘은 모르고. 아, 고은 언니가 그러는데.
후배님, 괜찮으세요?
네?
아니, 많이 취하신 것 같아서.
어. 아니에요. 아, 저 안 취했어요.
아, 네.
근데 진짜 모쏠이에요?
아, 진짜 누나 때문이잖아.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미안해, 미안해. 남고 나왔어요?
아니요.
남녀공학?
네.
아, 남녀 분반이었구나.
아니요, 합반으로 나왔어요.
아, 응? 아, 완전 학교생활 호수로 했네.
아니.
아, 근데 괜찮아요. 저도 남녀공학 나왔거든요. 근데 연애 한 번밖에 못 해봤어요? 아니, 근데 그거 연애 한 번 한 것도 며칠 사귀었는지 알아요? 아니, 17일 사귀었어요, 17일! 아, 나 진짜 이거 어디 가서 말도 못해. 아, 이거 체면 떨어서 어디 가서 말도 못해요.
우리한테도 체면 좀 차려줬으면 좋겠다.
내가 진짜 그랬다고?
어, 야, 너 가게 바닥에다도 토하려 그래서 내가 화장실 데려갔잖아. 그래서 너 집도 못 갈까 봐 그냥 우리 집 데려왔어.
아, 진짜 미친년. 아.
여보세요? 아, 네. 네. 지윤이요? 아, 지금 같이 해장하고 있어요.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이제 오세요. 뭐 밥 먹으러 왔나 봐, 학교에.
아이, 오후 수업 이번에도 안 들으면 F라.
F? 잘한 짓이다. 뭐야 이거?
미안,
뭐?
미안.
뭐라는 거야?
뭐라고?
아, 미안했다고. 어제 미안했다고 미안해. 고민한 사이.
참나.
뭐 어제 기억은 나나 봐? 어?
응. 아니, 근데 야, 넌 아무리 그래도 누나를 그렇게 때리는 게 어딨냐? 나 여기 피멍 다 들었어, 여기.
그럼 애초에 놀리질 말든가.
아, 내가 언제 놀렸다고 그래? 너 뭐, 모쏠인가?
조용히 해라.
아, 그래, 모쏠인 거 아무튼. 아무튼, 야, 나는 그게 너의 치부라고 생각하지 않아. 너도 그걸 너의 치부라고 생각하지 마.
아, 나도 치부라고 생각 안 해. 근데 누나가 그거 가지고 뭔가 존나 흠인 것 마냥 놀리니까 그렇지.
근데 흠이긴 해.
어, 동호장이 그렇게 느꼈다면
아휴, 또 어디서 좆 같은 거 배워가지고.
선배님들, 혹시 권주랑 교수님 과제 팀 구하셨어요?
그 뭐지? 무슨 과제?
뭐 그 2인 1조 전공심화 그거였나?
아, 미친 맞다.
그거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그지?
아, 그러면 저희도 홀수인데 혹시 저랑 같이 팀 하실래요?
뭐 그래? 그럼 송이 나랑 같이 할래?
아, 그 동호 선배, 혹시 저랑 팀 같이 하실래요?
나?
그래, 그럼 뭐 동우랑 송이랑 하고 나랑 종민이랑 할게.
어, 그래, 어.
아, 네, 그러면은 저 과제 준비할 거 있는데 혹시 점심 같이 드실래요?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은 뭐 동우랑 송이 점심 맛있게 먹고 나는 뭐 종민이랑 따로 먹고 올게. 야, 국밥 먹으러 가자, 해장으로.
아, 더운데 왜 국밥을 먹어?
야, 해장에는 국밥이지, 이 사람아. 일로 와.
아, 그러니까 맨날 먹자니까.
뭐 맥날이야, 햄모 다 토실이나.
아, 맨날 먹자고.
아, 뭐 맥날이 맨날 먹어. 맥날이 맨날 먹어.
나 오늘은 빅맥이 좀 땡기는데.
빅맥 맛있겠다.